가수 이찬원이 교복을 입겠다고 한 이유는 무엇일까? 이찬원은 중위 소득의 사회 초년생이 일억을 모으려면 아무 지출 없이 최소 삼 년 반을 모아야 하는 그런 금액이라며 안타까운 마음을 내비쳤다. 그동안 사회 초년생을 위한 재테크 비법을 알려주지 못했던 것에 대해 미안한 마음을 드러내며 반드시 일억 모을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. 라고 자신한 김경필은 화폐 가치 변동까지 고려해 칠 년간 일억 이천만 원이라는 종잣돈을 모을 수 있는 사회초년생 맞춤형 저축 플랜을 제시했다고 해 과연 어떤 것일지 본 방송에 대한 관심이 모아진다. 이어 김경필이 제시한 요즘 나이 계산법에 따라 자신의 연령을 측정해보던 이찬원은 저 교복 입고 올게요 라는 기분 좋은 농담을 건네 녹화 현장을 폭소로 물들였다는데, 시간을 거꾸로 되돌리는 마법 같은 김경필의 사회적 나이 계산법은 무엇일지 궁금증이 증폭된다.